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8년생. 오늘은 고요한 여유 속에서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미소 짓는 하루입니다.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따뜻한 대화를 나눌 때 인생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60년생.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들이 이제 빛을 발할 순간입니다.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며 오늘은 당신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건네보세요. 당신의 성공은 곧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72년생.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하루입니다. 조금만 용기를 내어 그 변화를 받아들인다면 당신 앞에 새로운 문이 열릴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84년생. 꿈꾸던 일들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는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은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날이니 더 집중해서 일에 임한다면 놀라운 결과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96년생. 오늘은 당신의 젊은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날입니다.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향해 힘차게 도전해보세요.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9년생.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며 성취감에 잠겨볼 시간이니 자신을 아끼고 칭찬하는 여유를 가지세요. 61년생. 여유를 조금 가지면 더 큰 성취가 눈앞에 다가옵니다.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문제를 해결해 나가세요. 원하는 결과는 곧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73년생. 오늘은 평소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풀릴 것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85년생. 끈기 있게 이어온 길이 오늘 좋은 결과로 보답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단을 내려보세요. 97년생. 오늘은 신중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혜롭게 행동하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0년생. 오늘은 활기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발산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활력이 모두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62년생. 도전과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고 있으니 마음을 열고 이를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74년생. 새로운 시작을 꿈꾸기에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에 집중한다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86년생, 변화의 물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도전한다면 당신 앞에 성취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98년생, 당신의 열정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과감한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용기 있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1년생, 오늘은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지나온 시간들의 소중함을 음미하며 여유로운 일상을 즐겨보세요. 63년생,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75년생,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는 하루입니다. 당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87년생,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99년생, 차분한 성격이 빛을 발하는 하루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신중하게 생각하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세요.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2년생, 당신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결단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64년생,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당신을 찾아오는 하루입니다. 원하는 바를 과감하게 추진해보세요. 용기가 당신의 성공을 이끌 것입니다. 76년생, 오늘은 그동안 고민해온 계획들을 구체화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결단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마음을 굳건히 하세요. 88년생, 넘치는 에너지를 바탕으로 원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된 날입니다. 그 과정에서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2000년생, 오늘은 용기가 빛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꿈꾸는 바를 향해 힘찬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3년생, 당신의 지혜와 경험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조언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65년생, 오늘은 침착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변화가 다가오지만 당신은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으니 자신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77년생, 직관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자신의 감을 믿고 결단을 내려보세요. 89년생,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재정비할 시간이 필요한 날입니다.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깊이 생각하며 잠시 휴식을 취해보세요. 2001년생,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 찬 하루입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의 기쁨을 느껴보세요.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4년생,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생각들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그 아이디어를 세상에 내보일 좋은 시기입니다. 66년생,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날입니다. 성실함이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것이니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더욱 집중해보세요. 78년생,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되돌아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차분히 생각하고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세요. 90년생, 당신의 열정이 빛을 발할 하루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2002년생, 오늘은 젊은 패기로 가득한 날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이 꿈꾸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5년생, 그동안의 노력에 보답하는 하루입니다. 스스로에게 여유로운 시간을 선물하고 인생의 작은 행복을 만끽해보세요. 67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을 챙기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을 둘러쌀 것입니다. 79년생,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제안이 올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91년생, 차분한 마음이 중요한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속도에 맞춰 하루를 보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2003년생, 자신을 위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시도해보세요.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6년생, 지혜롭게 주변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날입니다. 당신의 판단이 큰 영향을 미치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68년생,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80년생, 빠른 판단력이 필요한 순간이 올 것입니다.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다면 결단을 내리세요. 92년생, 창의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에 집중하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2004년생, 젊은 열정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을 믿고 도전해보세요. 새로운 경험이 당신을 성장시킬 것입니다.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7년생, 꼼꼼함이 빛을 발하는 하루입니다. 세심하게 계획을 세우고 주변 상황을 파악하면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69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결단력을 가지고 마음먹은 대로 밀고 나가세요. 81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93년생, 열정이 빛을 발하는 하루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과감하게 시도해보세요.
2005년생, 젊음의 패기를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8년생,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평안한 마음으로 오늘을 만끽하세요. 70년생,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꾸준히 해오던 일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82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성실함이 결실을 맺으며 중요한 제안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94년생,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는 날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명확히 하고 결단을 내리세요. 2006년생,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주변의 기회를 잘 살펴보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9년생, 따뜻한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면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71년생, 새로운 도전을 마주할 준비가 된 날입니다. 그동안의 경험이 큰 힘이 될 것이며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룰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83년생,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끼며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95년생, 꿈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날입니다. 원하는 것을 명확히 하고 용기를 내보세요. 2007년생, 열정과 패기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자신을 믿고 도전하세요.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